안녕하세요, 일당맨입니다. 오늘은 11월 4일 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 2시 5분 전이네요. 오늘도 본업이 휴물에서 배달을 하러 또 나왔습니다. 피크 시간 다 지나서 지금 이제 프로그램을 켰는데 콜이 안 들어옵니다. 일단 들어온 대로 취소 안 하고 바로바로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. 쌀쌀해져서 장갑을 착용을 했어요. 요거는 이제 카메라고요. 보통 이렇게 촬영 장비를 제가 이렇게 맞춰서 다니고 있어요. 요 핸드폰으로 이제 오토바이 거치해서 제가 이제 음식점 들어갈 때 이걸로 이제 촬영을 하고 나올 때 하고, 그리고 지금 찍는 이 액션캠으로 이제 물건 픽업할 때 아니면은 손님한테 전달할 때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그냥 두 대로 하는 거죠. 카메라 두 대로 목에다 하나 걸고 아니면 손에다 쥐고, 그리고 이제 오토바이에다가 하나 거치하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콜은 안 들어오고 있네요. 가격은 지금 난곡 기준으로 신림동 난곡에 3,000원이네요. 근데 콜은 지금 없는 상황이고, 신림동으로는 2,990원, 한 3,000원대인데 일단 콜은 없어요. 피크 시간이 다 지나서 콜은 안 들어오고 있네요. 아까 한 콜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저 하안동으로 보냈는데 7,000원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취소는 시켰는데 콜이 안 들어옵니다. 콜이 안 들어와요. 2시 20분 다 돼갑니다. 30분을 대기하고 있어도 한 콜이 안 들어오네. 아, 참 어이가 없네 오늘. 이러면 멘탈이 나가서 또 일하기 싫어지죠. 콜이 없어. 콜이 전혀 안 들어옵니다. 현재 시간은 2시 18분. 출동만 하면 되는데 출동을 못하겠네.
배민 배달.
첫 콜을 40분 만에 받았습니다. 40분 만에. 여기 그것도 삼막사 가는 콜이에요. 여기 난곡에서 삼막사 가는 거 장거리 콜이네요. 8,000원짜리. 아, 대단하네요. 가야 되겠습니다. 콜이 없어서 이런 거라도 타야 돼요. 두 번째 콜부터는 아마 안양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안양도 뭐 나와바리니까 한번 안양에서 한번 돌아볼게요.
안녕하세요, 배민이요. 안녕하세요. 장거리를 가니까 안전하게. 첫 콜부터 유배지를 보내네요. 유배지를. 저 삼막사 경인교대 쪽으로 가는 콜입니다. 요금은 8,340원입니다. 예전에는 한 10,000원이 넘었는데 지금은 탑분을 안 믿네. 지금은 8,000원대를 주네요. 콜이 없어서 갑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안양 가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, 오늘은. 고객 요청사항은 안쪽 긴 탁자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. 안쪽 긴 탁자가 있답니다. 여기 말하는 것 같네요.
뭐 여기서는 콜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. 저 삼막사 관악역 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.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. 이렇게 오지 왔을 때는 쿠팡도 한번 켜볼게요. 쿠팡하고 배민을 동시에 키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쿠팡하고 배민을 동시에 켰습니다. 둘 중에 하나 들어오겠죠. 안 되겠어요. 기다렸는데 콜이 전혀 안 뜹니다. 석수동도 지금 콜이 없어요. 신림동으로 다시 <laughs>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참. 한 콜 타고 나가리네요, 나가리 오늘. 아, 일 안 된다, 일 안 돼. 집까지 오면서 콜이 한 콜이 안 들어와요. 너무 안 들어옵니다. 오면서 그냥 멘탈이 그냥 탈탈 털리네요, 오늘. 여기까지만 하고 <laughs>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한 콜하고. 딱 한 콜 했습니다, 한 콜. 매출이 이렇게 나왔습니다, 한 콜. 어이가 없네요. 8,000원짜리 하나 하고. 운행시간 1시간 반에 한 콜 했습니다. 집에 오니까 또 콜 하나 주네요. 여기 난곡에서 난곡 가는 거 4,000원짜리. 휴먼시아 가는 거네요. 휴먼시아. 갔다가 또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콜 한 콜 때려 볼게요. 열고 넣고 됐어. 오늘도 우주복으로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. 날씨가 쌀쌀합니다. 뭐 디콜이 뭐 붙어줘야 되는데 하나도 안 붙네요. 콜이 안 붙네요. 지금 3시 40분인데 콜이 하나도 안 붙어요. 참 멘탈이 살살 지금 뽀개지려고 합니다. 지금 일하기가 싫어져요 점점.
그래도 기본적으로 콜이 몇 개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 콜이 하나도 없어요. 디콜도 안 붙습니다. 디콜도 안 붙어. 아, 오늘 진짜 일 안 되네요. 거의 2시간 일해가지고 12,500원 벌었어요. 두 콜 때렸습니다. 두 콜. 삼박사 한번 갔다 오고 여기 관악 휴먼시아 이렇게 두 콜하고 피크타임 지나니까 콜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요. 지금 거의 포기하고 지금 거의 4시 다 돼가는데 이제 포기하고 집에 왔습니다. 오늘 매출은 2시간 일해서 12,500원 이렇게 했네요. 시간당 6,000원씩. 진짜 일할 맛 안 나네요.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오늘 퇴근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3시 53분 됐습니다. 2시간을 그냥 프로그램 켜놓고 했는데 두 콜 탔습니다. 아, 때려치자. 이제 때려쳐. 그럼 저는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